오늘 메뉴는 저희 회사에서 직원분들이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다고 하는 메뉴거든요. 그때 다들 숨도 안 쉬고 무슨 소리만 냈냐면 으아, 아, 에, 이런 소리만, 진짜 무슨 아재들이 밥 먹는 것처럼 그런 소리만 냈단 말이에요.
시원하다 너.
이제 자기도 한번 먹어보고 싶대. 너무 맛있다고 하니까 너무 먹어보고 싶대요.
저는 원래 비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약간 그 매운탕 비린 거 있잖아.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
근데 여기는 진짜 시킨 것 중에서 정말 괜찮아.
야, 근데 이 꽃게를 먹어?
오빠 먹지 마 그럼. 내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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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
꽃게를 먹어?
미쳤어.
거.
아니, 그러니까 꽃게를, 이 꽃게를 먹냐고 너.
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
이 꽃게가 진짜 맛있어.
아.
근데 요거도 맛있다고 하니 궁금하다.
진국이네.
맛있지.
진국이네.
미쳤다. 다시 먹어도 맛있어.
양이 많다.
아, 너무 맛있어.
얼큰하다. 국물이 진국이야.
와, 미쳤다.
와,
와,
맛있다니까.
맛있네.
와 소리가 나온다니까?
고니가 뭐예요?
정소, 맞아.
타짜 안 봤니? <laughs> 고니요?
타짜에 나와?
제가 아는 타짜 중 최고였어요.
<laughs> 미친.
<laughs>
근데 저는 진짜 둘째가 어떤 애가 나올까 너무 궁금해져요. 계속. 이렇게 먹는 거 보면 솔직히 채아는 어릴 때 진짜 안 먹었거든. 그래가지고 우리 걔를 뭘 먹이려고 난리였어 우리는.
채아도?
근데 둘째는 완전 정반대일 것 같은 느낌 있지.
다 안 먹었지.
야 봐봐 막 꼭.
아니, 왜 꽃게 뜯는 게, 뭐 꽃게탕에 꽃게를 뜯는 게 왜?
야 막 어? 아그자 아그자.
쟤도 뜯어!
난 원래 뜯어.
얘는 원래 이랬고.
나도 원래 뜯었어.
이야 저 봐, 뼈 바르면서 입 안에서 나오는 거 봐라.
그거, 제가.
야 둘째 다 씹어 먹겠다.
뭐라.
둘째가 어떤 애가 나올 거냐면 새우 먹으러 갔어 대하를. 근데 우리는 이렇게 하나하나 까가지고 막 그러잖아.
아씨.
근데 약간 둘째는 아빠 왜 그렇게 먹어? 한 입에 그냥 다. 이거 키토산이야 이러면서.
키토 아니야. <laughs>
이게 얼마나 몸에 좋은데 이러면서 막 대가리 씹어 먹고 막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.
근데 병원에서 언니만 컸다 그러지 않았어?
근데 있다.
병원에서
아이는 정상인데 언니만 쪘다 그랬지.
그라운드 운동장이 크대. 상당히 애가 뛰어놀기 좋은 그라운드 환경이라고 하더라고. 야 진짜 장난 아니야. 정밀 초음파 봤거든? 애가 춤을 춰. 진짜 막 애가 막 계속 흔들어.
와, 존맛해!
<laughs> 와 진짜
와, 미쳤다, 이.
아,
진짜 맛있게 먹어.
숟가락이 너무 조그매.
맞아. 국물 먹을 때 개빡침.
짜증나. 몇 번을 파야 돼, 지금. 신경질 나게.
누가 빨대 좀 가져다 드리세요. <laughs> 언니 빨대 갖다 줄까?
와, 한 잔 더!
오케이. 언니
어때? 제로야.
제로야.
많이 먹어, 많이 먹어.
아, 빨대 웃긴데?
여보, 아, 좀 배가 찼으니까 이제 <laughs> 얘기하는데, 여보랑 야방으로 식도락 여행을 가고 싶어.
응?
로아 나오기 전에 임당검사 하고 나서.
한 달 뒤에 임당검사니까
응.
한 달 뒤네 그럼.
5월?
딱 좋네 날씨도.
어딜 가고 싶은데?
전라도.
아, 그쪽에 맛있는 게 많아?
아니, 한 번도 안 가봐서. 너네 전라도 가본 적 있어?
나도 한 번도 안 가봤어.
아, 나 여수 가봤어.
아, 나도 갔다, 야.
응, 나도 갔다.
친구랑.
옛날에 남자친구가 전주 살았어.
<laughs> 다 갔어. <laughs> 아,
옛날이야. 아, 미안해. 미안해. 나 뱉었어. <laughs> 아니.
아니, 뭐야, 이거. 아니, 전남친 얘기 나와서 나 빡친 척 존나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밥을 뱉어버리네.
아, 나 얼굴 빨개졌네.
차라리 침을 뱉어.
미안해. 아, 나 구멍이 났나.
왜 밥풀을 뱉어.
아, 미안해. 아, 나 이렇게 많이 뱉어놓은 거 태어나서 처음인 것 같아. 아, 이게 먹기도 해야 되고 말도 해야 되니까.
그지, 그지.
입이 바빠. 입은 한 개인데.
아니, 저기요.
왜요?
숟가락 또 튀겼는데요? 아, 나 오늘 내 바지.
존나 크게 꼈네.
아니, 뭐, 나 오늘 이거 뭐 입은 지 뭐 지금 얼마 만에 얘 벌써 사용이야.
근데 태동 그런 거 느낀다니까.
여보 너무 맛있게 먹는다. 진짜 너무 보기 좋다. 여보 그냥 우리 20kg 뚫자. 임당 검사까지만 버티고 확 그냥 limit 해제해버려.
한 달 뒤에 임신 당뇨 검사를 받는 거예요. 그걸 줄임말로 임당 검사라고 표현하는 거예요.
임당 검사구나.
임신 당뇨 검사인데 재검사가 뜨면 좀 골치가 아파져요.
응.
웬만하면 저는 그게 재검이 안 나왔으면 좋겠어서 한 달 동안은 좀 식단 관리를 하겠다. 야,
<laughs> 아니 웃기잖아. 앞에 이렇게 쌓아놓고 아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.
하루에 사람이 사는데 기본적인 밥은 먹어야지.
아 먹어야지. 아 먹어야지.
그래서 나는 이 기본적인 밥에 최선을 다하는 거야. 부가적인 걸 못 먹게 하니까.
그래. 아유 먹어야지 먹어야지. 잘 먹어서 난 보기 좋아. 근데 좀 쫄렸어. 솔직히 우리끼리 의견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. 의사 선생님이 이거 좀 많이 쪘어요.
아.
조금 줄이셔야 돼요. 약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.
만삭까지 15kg가 쪄야 되는데 20주 만에 10kg가 찌는 거는 맞을까요? 안 맞을까요? 뭐 약간 이렇게 얘기했어요.
자꾸 얘기하는데 못 알아들으니까 대놓고 얘기하더라고. 살 찌셨다고요. <laughs> 빼셔야 한다고요.
근데 저는 지인들과 여러분들의 달콤한 말에 속았어요. 너 별로 안 쪘어.
아 뼈다귀야.
그리고 이제 시청자분들은 진짜 임산부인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앉아있으니까. <laughs>
난 그래서 아, 난 별로 심각한 게 진짜 아니고 내가 너무 오버액션 떠는 거구나 이러면서 계속 먹었지.
얼굴에 살이 없어서 그런가 봐. 나는 살이 빠졌는데 오히려 방송을 딱 키잖아? 너는 요즘 살쪘어요 이래. <laughs> 2, 3kg 뺐는데도.
나한테도 그래. 나한테 어떤 분은 살쪘대. 근데 바로 또 한 5분 뒤에 어떤 분은 왜 이렇게 살 빠졌니?
근데 여튼 의사 선생님이 말한 거는 아기의 안전과 엄마의 안전 때문에 얘기한 거니까 우린 듣긴 해야지.
오빠 할 거 없어?
할 거 없느니?
지금?
응.
새우 좀 까.
언니 좀 줘.
네가 까.
언니 좀 줘.
괜찮아, 난 괜찮아.
너 설계지. 누난 괜찮아 하면 네가 먹으려고.
맞아.
난 근데 진짜 괜찮아. 좀 까줘, 선배님.
괜찮대. 네가 까.
아니, 난 괜찮아.
그래, 괜찮아.
아니, 그 얘기 아니야.
까줘.
아, 내가 왜 니를 까줘야 돼?
아, 좀 까줘. 너 할 것도 없잖아.
네가 까. 아니 이거 내가
지금 요거 다 먹었잖아.
아, 내가 지금 바빠요.
왜 네 걸 까줘? 어?
내가 지금 손이 바빠. 내가 손이 두 개인데.
먹느라 바쁘잖아. 나 때문에 바쁘냐?
그래, 먹느라 바빠. 오빠 뭐해, 손.
바빠!
<laughs> 뭐가 바빠.
지금 완전 바빠 지금.
오늘 레전드가 뭐였냐면은 엄마가 레전드예요, 여보.
아, 레전드는 아니야 여보. 야, 그게 왜 레전드야.
엄마가 집에서 저희 빈스데이 택을 이렇게 끼워놔 주세요. 근데 이제 제가 맨날 무거우니까 러너님한테 이제 가져가라고 이제 부탁을 했는데 러너님이 그걸 매번 까먹은 거예요. 아, 맞다. 아, 안 가져왔다. 미안. 내일 가져갈게. 또 내일 됐어. 아, 맞다.
아, 맞다.
미안. 아, 안 가져갈게. 내일 가져갈게. 그러니까 이제 우리 엄마가 이제 이걸 자꾸 옆에서 들으니까 안 되겠다 해가지고 현관문 발밑 앞에 있죠. 나갈 때 치이라고. 치여서 아, 이거 뭐야 하고 나 들고 가라고. 거기다 놔뒀거든요. 근데 오늘 그걸 안 가져온 거야.
아니 나도 내가 어이가 없는 거야. 회사에 왔다? 근데 갑자기 엘리베이터에서 생각이 나는 거야. 아 맞다, 갖고 오라 그러네.
엄마가 문 열고 깜짝 놀랐을걸? 이게 왜 여기 있지?
그래서 방법이 있습니다. 앞으로 저한테 뭐 가져오라 할 때 예를 들어 이걸 들고 가야 돼. 플리스에다가 이렇게 놔. <laughs> 요 근처에다 놓으면 내가 아 맞다 이러고 가져가.
아.
이러면 내가 진짜 무조건 가져와요.
아, 근데 오빠가 잘 챙기면 되는데.
저런 사람 특, 신발위에 올려놔도 씻는다고 옆에다 내려놓고 그냥 나옴 키키키윽.
아 근데 나 이상하게 까먹더라고. 맞아요. 맞아요.
<laughs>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?
맞아요.
짜장면 하나랑 탕수육 하나 배달 좀요.
트위치 운영진님 별풍선 5개 정말 고맙습니다. 꽃비님 킥보드 타는데.